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꼬마야티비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는 이 매직 세트를 했었죠. 자, 오늘은 다른 마술 세트, 한국 마술 세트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넘어졌었죠. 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먼저 다 외우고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자, 제가 이거 다 외우고 왔어요. 일단 어, 이쪽에 어, 검은 마, 마술상자에 있는 그림을 맞추는 건데요. 어, 투시도구를 이용해서는 잘 못하죠. 가지고 저만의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사리사리 마술이 무슨 느낌이 나올까요? 예! 자, 저는 한번 보겠습니다. 아, 보는 거래. 아닙니다. 하, 제가 어, 한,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저는 이거 파란색일 것 같습니다. 파란색이고 아이스크림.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잠, 자, 이거를, 저는 이거 보고 있죠? 자, 파란색, 자, 맞죠? <laughs> 또 두 번째는, 어, 이거 더 많이 구부러지고 더 긴 것 같, 같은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이게 더 긴 것 같죠? 근데, 제 보면, 이렇게 겹쳐보면, 똑같습니다. 자, 이런 거랑 똑같이 이렇게 어, 그런 마술입니다. 자, 마지막 마술. 자, 이거 동전이 내 마음대로 나타났다, 나타났다 없어진다 이거입니다. 자, 제가 이거 조금 어, 어떻게 하는지 좀 외우고 올게요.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있죠? 자, 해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있잖아요. 자, 이거를 있죠? 여기로 보여드려야 돼요. 자, 하고 이거를 하면 있다, 아, 없다, 있다, 없다. <laughs> 네, 자, 이런 거 마술이고요. 자, 다음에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면 이 시계에 이거 같이 있거든요. 자, 이거 쓰, 자, 이거 원래 이거 원래 이렇게 나와요. 하고 이거 콘이랑 반지가 나오죠. 자, 이거 반지에다가 이거를 돌려다닌 건데, 자, 제가 이거 반지로 하는 거는 어, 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이쪽 앞부분 이쪽 바퀴가 이렇게 자동으로 굴러지거든요. 자, 이거를 먼저 다, 다섯 번 굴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뒤집어서 하면 그래서 이렇게 들죠. 자, 또 하나는 이 콘에다가 이걸 하는 건데, 이거는 이쪽 밑에 이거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꽂고 하는 거고, 한도 사신 분들 진짜 좋습니다. 왜냐? 이쪽은 원래 여기에다가 이쪽에 움푹 들어갔죠? 이쪽 움푹 파지, 어, 나온 곳에 이걸 딱 하고 하면 들어갑니다. 자, 음, 또 다른 거는 자, 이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다섯 번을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고 이거를 해주고 이쪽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하면 빠라란 이렇게 돕니다. 자, 하고 하나는 이거 그, 그냥 굴러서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되는 겁니다. 네, 자, 제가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해가지고 어, 마술 세트 일 탄, 마술 세트, 마술 이 탄까지 오늘은 해봤습니다. 네, 자, 어, 보신 분들 좋아요도 알림까지 눌러주셨죠? 자, 그러면 <laughs> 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 그럼도 안녕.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거를 다 외우시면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술놀이는 이것은 어, 그거입니다. 음, 그거 있잖아요. 다이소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아니고, 네, 저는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네, 자, 어, 오늘 마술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안녕 하기 전에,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자, 보세요. 이거 이렇게 있잖아요. 이쪽 보면 이게 이렇게 하고 먼저 이거를 낳고 하고 두리두리 마술이 얍 할 때 이거 이쪽 뒤쪽 보이죠? 보고 외우고 말하는 것이다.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이렇게 냅다 놔두면 돌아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어? 야! 자, 이렇게 붙는 법부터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요. 잠시만요. 자, 이거 이렇게 떨어졌죠? 자, 이거 이렇게 놔두고 어, 뒤에서 이거를 빼가지고 이거 보세요. 하면 자, 이거 했습니다. 안 보이죠?
네, 해가지고 이걸 없, 없은 거 보여주고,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놔두고, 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재밌었죠? 자, 그러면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지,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안녕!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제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주자 제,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어, 세, 준비물 세 개가 필요하는 어, 이렇게 자, 크게 들어놨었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는 이쪽에 이렇게 긴 설명서가 있습니다. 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잠시만요. 음, 네, 자, 했던 주제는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자, 오늘 잘 봐주셨으면 좋아요, 구독 꾹, 꾹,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는 어, 이런 유튜버들의 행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이쪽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도 안녕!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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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도 안녕! 뿅! 빵요! 빠요!